이거 왜 동영상이야 또? 이거 동영상.
이렇게 해놓은 것 좀 찍어. 그냥 막 찍으면 뭐가 뭔지 모르잖아.
야, 또 따기가 힘들겠네.
야, 세상에. 딸 게 엄청 많네 이거.
맞네요.
응?
많이 나오겠는데?
아유, 이거 따듬는 것도 나 일거리요.
그러네.
엄청 많네. 아저씨야 그런 건 안 그렇게 드려도 아시겠지.
어.
두릅 따듯이 모닥모닥 짜라 이거지.
아이고, 왜 눌리지 말고 따라는 얘기 아니야.
아이고, 그거 왕초보나 이거 가닥가닥 갈라지게 해지. 아저씨야 이런 거는 말 안 해도 아시지. <laughs>
그거야, 두루 따가서 따면 되겠지, 뭐.
그럼. 근데 안 따본 사람들은요 이것도 못 따요.
그러면, 아유, 따고, 따고기는.
네. 아주 그냥 지금 왕성하네 아주. 대단하네 아주. 와, 오늘이 아주 피크네요 피크. 딸 게 너무 많네 이거. 이야, 아주 취나물도 많이 올라왔네.
많은데.
어머 세상에. 이거 양이 엄청 많겠는데요? 너무 많으면 내가 실으로 올게요. 이거는 지금 이제 고비라는 건데 지금 이제 저 속에고 뭐가 많이 날 거야. 근데 아직 지금 아직 올라오고 있어요.
좀 더 있다 크거든.
어리게 막 소복소복 올라오잖아요. 저기도 봐봐, 저 소복소복 올라.
굵다. 굵다, 그지?
이게 다 고비예요, 고비.
근데 그거 좀 말려서 먹는 거지.
말려서 먹는 건데 아까 저 위에는 산이 높아 그런지 전부 팼어. 거기도 이제 올라올 거야. 그 자리에도, 거기도, 그놈에도 다 올라올 거야.
어디서 막 할미꽃 같아.
일로 와서 봐요.
아니 그래가지고 그걸 이파리를 짤 잘라놓고
이파리는 이제 이렇게 훑어내.
훑어내고.
잘라봐요.
어머 저거네. 자르라고?
큰 것만.
어디를? 여기를? 여기도 있네 거기. 이렇게? 어머.
큰 것만. 작은 건 하지 말고.
어우, 실하다. 엄청 실하네.
요.
어우, 실해.
작은 건 아직 하지 말고 작은 건 올라오고 있잖아.
얘 막 감았어. 시 감았어.
그거는 이제 아직 어린 건 하지 마. 큰 것만 해.
얘 하지 마?
큰 것만 해.
얘?
응.
어우, 실해라.
거의 큰 거는 해, 저거 큰 거. 저 위에도 무지 많은데 지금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거야, 전부요.